자, 첫째, 가정생활입니다. 주 안에서 복종하라. 18절에서 21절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 주 안에서 마땅합니다. 주 하나님께서 가정의 질서를 그렇게 세우셨습니다. 가정의 대소사의 최종 결정권이 남편에게 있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결정권이 있고 아내가 복종하라고 하셨으므로 남편은 아무렇게나 결정을 내려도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않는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 또한 주 안에서 마땅한 것입니다. 자녀들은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이제 한두 가지 일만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아도 부모님 말씀을 들은 척 만척하거나 부모에게 대들거나 하면 이제 가정의 기쁨이 사라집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이 무슨 일을 시키면 기본적으로 하기 싫어합니다. 방 청소를 하려고 하다가 얘야 방 청소 좀 해라 이렇게 시키면 싫어. 내가 하려고 했는데 하라고 시키니까 하기 싫어졌어. 싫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마음이 있어요. 이런 거절이나 반발을 불순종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이것을 불순종이라고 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하면은 이제 그렇게 하라는 거죠. 하면은 순종이라는 거예요. 이제 작은 예를 들었는데, 지난번에 이제 우리가 마태복음 말씀, 지난번 마태복음 마지막 말씀 공부할 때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라고 시키는 비유가 나옵니다. 첫째 아들, 둘째 아들에게. 첫째 아들은 어떻게 합니까? 가겠나이다 대답하고 가다가 아, 하기 싫어 하고 안 들어갔습니다. 첫째 아들은. 근데 둘째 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실소이다 하고 이제 놀러 가다가 이래서 안 되지. 부모님이 나에게 해로운 일을 하라고 하실까? 얼마나 힘드시면 나보고 도와달라고 하셨지? 가서 도와드려야지 하고 뉘우쳤다고 했어요. 뉘우쳐서 포도원에 들어갔습니다. 네, 누가 순종했다고 했습니까? 싫고 힘들고 짜증나지만 자기를 부인하고 뉘우친 둘째 아들입니다.
네, 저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 정확히 기억하기로 2학년부터인 것 같아요. 3학년 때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이제 농사일을 도왔습니다. 여러 가지 농사일을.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게 그 퇴비 있지 않습니까? 거름이죠, 거름. 거름을 이렇게 이제 뭐 이것저것 썩혀가지고 거름을 만드는데 그것을 리어카에다 가득 싣고 그걸 끌고 이제 밭에까지 간 겁니다. 우리 집 마당에서 밭에까지. 근데 옛날 길이 요즘같이 포장된 길이 아니에요. 돌이 울퉁불퉁 울퉁불퉁 있는 그 길을 간 거예요. 초등학교 2학년인가 3학년 때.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벽에 해 뜨기 전에 일어나서 그 논에다가 농약을 뿌려야 되잖아요. 해가 뜨고 나면 농약 뿌리면 안 됩니다. 이게 잎이 벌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해 뜨기 전에 이제 농약을 뿌려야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어머니와 같이 가서 그 농약 옛날, 지금은 전기로 하지만 옛날에는 펌프질을 해야 됐어요. 펌프질. 제가 이제 펌프질하고 어머니가 이렇게 뿌리시고, 그런 이제 일들을 했습니다. 그냥 말도 못하게 하기 싫었죠. 정말 너무너무 하기 싫었지만 형님은 서울에서 직장생활 한다고 서울로 가버리고 누나는 직장생활 한다고 부산으로 가버렸어요. 또 아버지는 병약하여 누우셨으니 누가 돕겠습니까? 하여튼 제가 오만상 찡그리면서 <laughs> 마지못해 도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시킬 때마다 하기 싫어요. 근데 하고 나면 뭔가 뿌듯함이 있고 뭔가 모르는 기쁨이 있습니다. 하고 나면. 그래서 아마 순종했다는 기쁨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때 잘 몰랐지만 순종했다는 기쁨, 그리고 뭔가 일을 했기 때문에 성취의 기쁨입니다. 나중에 수확을 할 때 나도 이 수확에 일조를 했다 이런 기쁨도, 그러니까 일을 <laughs> 순종하면 그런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뿐만 아니라 지금도 기억하잖아요. 몇십 년 후에 기억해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갈수록 잘했다. 그때 내가 순종하기 잘했다. 진짜 하기 싫었지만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이 갈수록 더 듭니다. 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한편 아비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거나 낙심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막 화가 나서 낙심해버리면 삶의 의욕이 꺾여버리죠. 더 중요한 것은 부모님에게 실망하면 신앙 계승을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신앙 교육이 안 됩니다. 자녀를 낙심하게 하는 경우, 부모들이 이제 자녀를 낙심하게 하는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너무 높은 기준을 강요한 겁니다. 너무 지나친 강요를 하는 것. 아주 유명한 교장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이 교장 선생님이 정말 유명한 분이에요, 교육계에서. 근데 이 자녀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는 자녀들이 둘 다 자퇴해버렸어요. 학교에서는 교장 선생님이 맞는데 집에서는 부모여야 하잖아요, 부모. 근데 집에서도 교장 선생님. 집에서도 선생님처럼 아이를 계속 다루다가 이게 높은 수준을 요구합니다. 아이들이 이제 분노를 견디다 못해 낙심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복수하는 차원에서 전부 자퇴해버렸어요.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사건입니다. 부모가 밖에서 어떤 지위를 가졌든 어떤 명예를 가졌든 집에서는 그냥 엄마 아빠예요. 한없이 따뜻하고 끝없이 너그럽고 모든 것을 용납하는 엄마 아빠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높은 기준을 요구할 때, 너무 높은 기준을 요구할 때 낙심한다. 이거 하나. 다른 하나, 또 한 가지 경우는 도덕적 일탈입니다. 도덕적으로 자녀들을 실망시키는 거예요. 바람을 피우면서 음행을 일삼는다. 이거는 이건 말도 못하죠. 도박이나 투기를 일삼는다. 이런 것들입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집안에서 없어졌으면 하는 거 1위. 절대 나는 집안에서 이게 없어졌으면 좋겠다. 1위가 뭐냐. 엄마 아빠가 돈 때문에 싸우는 거. 이 1위입니다. 자, 이런 일들을 모두 종합해보면 경건하지 못한 부모가 자녀들을 분노하게 하고 낙심하게 한다는 겁니다. 부부가 갈등이 있더라도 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갈등을 해결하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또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물질 문제랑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부부가 합심기도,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유익합니다. 제가 이제 이 부분 말씀 공부를 할 때마다 이제 이게 좀 가부장제처럼 보여서 아버지가 모든 권위를 막 휘두르고 막 아내와 자녀들은 이렇게 시달리는 좀 그런 것으로 보여서 굉장히 이제 오해를 많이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굳이 하자면 가부장제가 아니고 가주장제. 예. 하나님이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는, 그 가정에 공급하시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가정의 주인이시고 사랑의 하나님께서 가족 간의 질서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질서는 가부장제적인 질서가 아니고 사랑의 질서이고 생명의 질서입니다. 이 말씀에 하나님의 비밀이 녹아 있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함으로 가정의 기쁨과 평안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둘째, 사회생활 주께 하듯 상전에게 순종하라. 22절에서 4장 1절입니다. 종들은 뭐 요즘 상황에서 뭐 직장인들, 혹은 알바생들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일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사람의 눈을 속이기 쉽습니다. 볼 때는 하는 척하고 안 보면 대충 하고. 그런데 이제 성실하게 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제 다 탄로가 나게 됩니다. 예, 이 사람은 못 믿을 사람이구나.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떨어져 버립니다. 사람이 보든 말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일하는 것은 사실 이제 힘들지만 결국은 인정을 받습니다. 아, 이 사람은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이 말씀처럼 이제 하나님 앞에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상하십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대기업 인사과에 근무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승진시킬 것인지 뭐 말 것인지 하는 인사과. 근데 이제 이분은 직장생활도 해야 되지만 신앙생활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직장생활도 열심히 했지만 회식에는 못 가고 또 주말에 뭐 이제 등산이나 이런 거 가지 않고 교회와 가정에도 충실했습니다. 예, 교회 생활도 해야 되니까 주말에는 직장 동료들과 상관들에게 뭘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시를 당하고 소외를 많이 당했습니다. 불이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임원 인사, 이사들과 막 사장님 임원 인사를 하게 됐는데 임원 인사는 극비리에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임원 인사할 사람을 고민하던 중에 회식도 등산도 가지 않아서 비밀을 지킬 가능성이 매우 높고 성실하고 우직함을 인정받아서 임원 인사를 혼자 전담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임원 인사를 전담해야 되기 때문에 초고속 승진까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기업의 상을 누가 준다고요?
하나님.
네, 하나님께서 주신다. 이건 정말 많은 경험을 하는 겁니다. 직장 생활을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사명감으로 하는 것은 진짜 여러모로 중요합니다. 내가 상 받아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여러모로. 요즘에는 직장 생활을 왜 합니까?
돈 때문에 하지 않습니까? 직업을 사명감을 가지고 하라 그러면 오글거린다, 오글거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근대적이다, 무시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직장 생활을 사명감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학대 사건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장애아들 돌보는 교사들의 학대, 정말 눈 뜨고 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요? 직업에 대한 사명감이 없기 때문이죠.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셔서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린이집뿐만 아니고요. 만약에 이제 의사 선생님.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의사 선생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술을 안 해도 되는데 수술을 하는 거죠. 떼내지 말아야 될 장기를 떼내버리고 있는 거예요. 돈 벌고 싶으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먹지 않아도 되는 비싼 약을 처방을 하는 거예요. 돈 벌기 위해서. 우리는 고스란히 이제 의료사고의 피해자가 되겠죠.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자, 그러면 상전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상전들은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고 의와 공평으로 종들에게 베풀라 하십니다. 베풀지니 라는 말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보통 월급을 주는 사장님들은 직원들에 대한 분노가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일은 못하면서 월급만 축낸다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짜디짠 월급 가지고 가족들 먹여 살리느라 겨우겨우 입에 풀칠하고 사느라 고생한다고 생각하고 베푸는 마음으로 주라는 겁니다.
음.
사회생활에 대한 말씀은 종들에게 주는 권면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음.
99.9%가 종들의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네, 다들 갑이 아니라 다 을의 입장입니다. 근데 이제 을이라고 해서 상전을 무서워하지 말고 상전 위에 상전, 하늘의 상전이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요점입니다. 사실 이제 사람에게 충성해봐야 충성 진심 알아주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잘 알아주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이용당할 때도 많습니다.
음.
평생 충성을 바치고도 명태당하고 개처럼 일하고 토사구팽 당하고 이게 비일비재합니다.
사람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기 때문에 을들을 무시하고 갑질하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어떻게 됩니까? 25절에 보시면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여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풍성한 상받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백신 앰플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죠? 맞아봤죠? 네. 요거 이제 확대해서 이제 요만하죠, 요만해. 네. 엄지손가락보다 약간 작은 크기. 이렇게 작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게 그 무서운 질병을 퇴치한다는 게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신비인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부부관계, 자녀와 이제 부모의 관계, 사회생활에 대한 뭐 처세술 이런 책들을 보면 정말 책도 엄청나게 많고 두껍고 복잡하고 그거 다 어떻게 다 해요? 요거 하나 맞으면 된다. <laughs> 요거 하나. 네. 제가 오늘 말씀 정말 고민을 하면서 아, 이게 그런 의미구나. 이게 참 이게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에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 있다고 확신하고 순종하면 좋겠습니다. 으뜸이요 충만이신 예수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충만하기 때문에 정말 그 막 가족관계에서 부부관계에서 또 직장에서 벌어지는 그 복잡한 문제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 가정생활과 사회생활에서 하늘의 기쁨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